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충청남도 부여군 초촌면 산에 있는, 산 밑에 있는 위치가 있는 소원성취 기도도량 사찰을 운영하고 있는 천불암, 법명은 승명이죠. 승명은 현광입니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저를 부를 때는 태극도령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천불암 기도도량은 여러분들께서 진심으로, 진심이라는 거는 진짜의 마음이죠. 참진짜, 참다운 마음으로 천불암에 왔다 갔다 왕래하시면서 기도하신다면은 대충 왔다 갔다 해서 기도해갖고 소원성취 이루어질 것 같으면 이 세상 사람들 다 이루어지겠죠. 그렇죠. 이 소원성취라는 건 진심으로 아주 그냥 오랜 동안 지극정성으로 간절하게 시간과 나의 마음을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이루어진다는 뜻입니다. 소원성취 기도도량 천불암. 여기 천불암에서 내가 원했던 거, 근심 걱정 사라지고 바라는 거, 소원하는 거, 소망하는 거 이루어진 분들이 <clears throat> 여러분들 계십니다. 매달 첫째 주, 셋째 주 오후 4시 반에는 돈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드라이브하는 마음으로 충청남도 부여군 초촌면 응신길 96번지 검색하시고 오시면은 누구라도 참석해서 여기 도량 신령님 전에 부처님 전에 동참 기도 발언하신 다음에 마음도 편안해지실 수도 있고 발언하는 소원성취 답답한 거 해결하고 이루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단 한 번에 왔다 간다 해서 된다는 거는 아닙니다. 꾸준히 기도했을 때에 그렇게 소원성취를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중에서 기도를 꾸준히 하셨던 분이 이제 저한테 이제 이렇게 문자를 보낸 게 있습니다. 이분이 기도를 이제 뭐 지금 여기 천불암 다닌 지가 거의 한 1년 넘고 한 1년 6개월 됐나 보다. 제가 여기 들어온 지가 2년 막 넘었으니까 여기 오자마자 몇 개월 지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오셨던 분인데, 이분이 장문으로 문자가 왔어요. 도령님이 유튜브 영상 찍으실 때 인간 궁합, 뭐 예를 들어서 남녀의 궁합 말고 사람과 사람 대 인간 대 인간으로서 궁합에 대해서 다루는 내용과 또 이제 해결책을 올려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번에 팀을 바꿔서 일하게 되었는데요. 첫 인상과 느낌이 경계심을 들게 했던 전번, 먼저번 팀장하고는 1년 동안 노력하고 잘해보려고 발버둥을 치고 해도 그 실적들이 안 나왔어. 좀 잘 안 나왔습니다. 실적이 올라갔다가도 오래 지속되지 못하고 이제 실적이 안 나와서 이제 스트레스 받았겠죠, 당연히. 영업을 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2월 달에 지금 이제 3월 막 저기죠. 이제 지금 3월 중순 들어가고 있습니다. 2월 달에 팀을 바뀌면서 실적이 술술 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분은 솔직히 이 팀을 바꿔서 실적이 오른다고 했잖아요. 물론 팀이 바꿔서 실적이 오르는 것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분은 여기 몇 달 동안 기도도 하고 도량에 와서 왕래하면서 지극정성으로 소원성취 기도를 발원한 사람이야. 기도했기 때문에 팀을 바꿨잖아. 어? 팀을 바꿔서 때론 다른 팀장을 만났잖아. 다른 팀장 만나서 실적이 올라가게 되는 변화가 왔잖아. 어? 이 좋은 변화가 올 때가 된 겁니다. 물론 뭐 제가 뭐 괜히 여기 천불암에 있다 해서 아 천불암 다녀서 그래, 예? 천불암 다녀서 그런 거야 라고 주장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천불암 다녀서 나쁜 일이 생긴 건 아니잖아요. 팀이 바뀌었고 팀이 바뀌면서 답답했던 실적이 술술술술 오르기 시작했다는 거는 물론 팀장이 바뀌면서 좋은 일이 일어난 것도 있지만 팀장이 바뀐 것 또한 여기서 좋은 운기가 작용이 되니까 좋은 사람을 만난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렇죠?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또 이렇게 좋은 인연 궁합으로 또 좋은 일이 생기는 거고 그런 겁니다. 결국에는. 좋은 원인 제공을 해주는 거죠. 기도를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좋은 실적이 이제 술술술술 오르기 시작합니다. 주소지를 잘못 보고서 들어간 집에서 보면은 이제 아이고 잘 왔네. 우리도 이거 제품 필요한데 여기도 좀 제품 좀 갖다 줘 하고 주문도 하시고, 또 무인 점검하는 주점 같은데 그냥 팜플렛만 그냥 뭐 사람이 없겠지. 낮에는 저녁 때만 문 열고 장사하니까 주점은. 그런데다가 이제 팜플렛 이렇게 그것만 던져놓고 왔는데 다른 때는 별로 이렇게 연락이 안 오던 그 일들이 그런 데서 팜플렛만 보고도 연락이 온 거예요. 제품이 필요하다고. 응? 전화가 오고. 응? 그리고 처음 방문한 그 할머니들 있는 집에서도, 응? 너도 나도, 응? 아이고 나도 이거 주어, 나도 이거 제품 필요해 해갖고 할머니들이 또 제품도 신청해주고, 업무가 술술 풀리기 시작합니다. 응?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라 하지만 인간 궁합 또한 살아가면서 무시 못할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이 돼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봅니다. 그래서 인간 궁합에 대한 좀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문자가 왔어요. 인간 궁합. 음? 남녀 간의 궁합이 아니라 인간 궁합. 이분이 이제 그 팀장님을 바꿨잖아. 팀장님을 바꿨는데 팀장님을 바꾸고 나서 지금 좋은 일이 이제 생기는 것도 맞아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그동안에 이제 속 터지고 답답할 때는 그래도 어쨌거나 천불암에 와서 기도하고 가고, 또 제가 이제 거의 매일같이 이분을 위해서 촛불 기도 발원 해주는 것도 있고, 이분도 짜잘짜잘하게 천불암에 와서 뭐 촉갑이니 뭐 기도하고 불전함에다가 조금씩 넣는 거 하고 짜잘짜잘하게 뭐 돈은 쓰고 갑니다. 이분도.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일이 잘 풀리도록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좋은 마음 먹어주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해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지내다 보니 그 전에 이제 만났던 팀장하고는 좀 답답하게 흘러가던 것이 지금 새로운 팀장을 만나서 실적이 막 올라가고 여기저기서 제품 좀 갖다 달라고 주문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은 일이 생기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분은 새로운 팀장을 만나서 일이 잘 풀리나 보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보니까. 물론 그 생각도 맞아요. 그 생각도 맞아. 그런데 그 좋은 궁합이 잘 맞는 팀장을 만난 것도 또 응? 인연법이잖아. 그 좋은 인연법을 만나게 시켜준 거는 부처님의 뜻이야. 진짜 여기 기도도 안 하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막 지내다가 재수 없는 먼저 번 팀장보다 더 안 좋은, 응? 아주 그냥 치명적으로 <laughs> 안 좋은 팀장을 만났어 봐. 그러면 더 답답해질 수도 있잖아요. 먼저 번보다도 더 답답해질 수도 있잖아. 아니면은 아예 막 그냥 정신병자 같은, 응? 사람을 잘못 만나가지고 그 회사를 때려치고 싶을 정도로 아주 치가 떨릴 정도로, 어? 미친 사람 만나면은 직장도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 그런데 그런 일은 안 생기고 어쨌거나 새로운 좋은 팀장님을 만나서 이 사람이 이제 업무가 슬슬 풀리고 있잖아요. 그거는 물론 좋은 사람 만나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동안에 기도한 그 기도 공덕이 나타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틀린 소리는 아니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물론 그 팀장님을 또 좋은 분을 잘 만나야지. 왜냐면 팀장님이랑 아침부터 갈등이 생기거나 팀장님이 까칠하고 막 싸가지가 없고 무식한 팀장을 만나면은 직원들을 잡돌이 할 거 아니에요. 자기보다 이제 밑에 부하 직원들을. 그러면 아침부터 괜히 기분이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아갖고 돌아다니면 영업이 되겠어요? 그렇잖아. 그래서 팀장님의 마인드, 팀장님의 성향, 이것도 중요한 거지. 또 팀장도 중요하지만 그 팀장 그 우위, 팀장보다 우위, 뭐 사장이면 사장, 회장이면 회장, 운이 또 중요한 거죠. 그 회장이나 사장이 망할 운이면 그 밑에 직원들은 다 같이 망하는 거죠. 회사가 망하면 직원도 망하지. 직원들이 다 운이 나쁘겠습니까? 직원 중에는 대운 들어있는 사람도 있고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절에 다니면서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는 직원도 있을 것인데 심지어는 막 20년짜리 대운 들어있는 사람도 있을 것인데, 응? 망하는 회사의 회장님 그 회사의 직원으로 들어가면은 그 회사가 망하면 그만두고 딴 데로 옮겨야지 뭐. 같이 망하는 거잖아요. 직장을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아무리 내 운이 좋아도. 그런 겁니다. 결국에는 내 운이 좋아도 그 위에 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 그게 중요한 거지. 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내 운인 거야. 그럼 내 운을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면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는 겁니다. 궁합 좋은 사람을 만나게 돼서 서로 꿍짝이 잘 맞고 꿍짝꿍짝 잘 맞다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다 보면은 하는 일이 잘 풀리고 매출이 올라가고, 그렇게 이제 하루하루가 즐겁게 직장 생활을 하겠지. 예? 그게 좋은 사람 만났을 때 그런 거예요. 자, 반대로 이제 남녀 궁합으로 돌아간다면은 남자 여자가 뭐 모르고 호기심에 뭐 만났어. 남자 여자가. 근데 만나다 보니까 서로 성격이 너무나 안 맞아. 생각하는 것도 수준도 안 맞고 성격도 안 맞고 아주 그냥 눈치코치도 없고 지주장만 하고 이기적이고 서로 막 그냥 계산적이고 뭐 신경 써주려고 하는 것도 없고 억지로 신경 써주고 또 생색내고 막 그런 사람들끼리 만났어. 오래 가겠습니까? 만날 때마다 불편한 거예요. 만날 때마다 짜증나고. 그러면 이제 만나고 싶지가 않은 거지. 아, 같이 있으면 짜증나잖아. 불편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재수 있는 일이 없어. 좋은 일이 안 생겨. 어? 그런데 반대로 이제, 응? 서로 도와주고 신경 써주고 부족한 거 채워주고, 어? 하다 보면은 아이고 그냥 막, 응? 이뻐 보일 거 아니요. 또 자기한테 신경 써주고 잘해주면 아이고 그래도 그냥, 응? 응? 우리 오빠가 최고다. 멋져 보일 거 아니냐고요. 좋은 마음을 먹게 되는 거지. 예? 그렇잖아. 힘든 거 뭐 하는 거 보면은 도와주고 싶고 마음을, 응? 덜어주고 싶잖아. 힘 안 들게 서로. 그럼 서로 위해주는 마음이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남자 여자 궁합에도. 그러면 이거는 인간 대 인간 궁합도 마찬가지야. 서로 위로해주고 궁합이 잘 맞으면 서로 도와주려고 해요. 힘든 거를 거들어 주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그리고 서로 잘못한 게 있어도 실수한 게 있어도 덮어주려고 하고 위로해주려고 하고, 힘을 주려고 하고, 이게 인간 대 인간 간의 좋은 궁합일 때 나타나. 남녀 간의 궁합도 그렇고, 남녀 간의 궁합이 좋으면 서로 데이트도 하고 즐겁고 같이 밥 먹으러 가도 재밌고 또 2, 3일 또 떨어져 있으면 보고 싶고, 어? 그게 서로 새록새록 만들어져가는 정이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정이 들고. 근데 궁합이 안 좋은 사람끼리 만나봐. 맨날 싸우고 짜증나고. 예, 그러면 이제 싸우고 헤어지잖아. 이제 꼴도 보기 싫으니까 막 그냥 더 안 보고 싶은 거야. 일주일도 안 보고 싶고 한 달 동안 안 보아도 생각도 안 나. 만나려고 하면 이제 갑자기 정 떨어져. 아우 재수없어. 그거 만나면은 재수없어. 기분도 더러워져. 어우 그런 인간을 왜 만났나 몰라. 정신병자 같은 거 왜 만났나 몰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거는 궁합이 안 좋은 사람, 악연을 잘못 만난 거죠. 잘못 만났을 때 내 마음에서도 그걸 느끼는 겁니다. 서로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상처만 입히고 피해만 주고 파탄만 일어나게 되거든요. 좋은 궁합끼리 만나면 서로 기분이 좋아지고 일이 잘 풀리고 또 어떠한 대화를 하더라도 긍정적인 대화가 되고 미래지향적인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 서로 둘이 다 같이 발전을 하게 되는 현상이 벌어지죠. 둘이 궁합이 좋을 때는. 그럼 둘이 궁합이 좋으면은 둘이는 좋은 관계로 싫증 안 나고 권태기 없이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궁합이에요. 서로 기파가 맞을 때 성격도 맞는 거고, 성격도 맞을 때 서로 부족한 거를 채워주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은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좋은 관계로 인연법이 맞으면은 서로 아주 상승적인, 올라간다는 얘기죠. 인생이 상승을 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떨어지고 잘못되고 재수없는 사건 사고가 터지고 막 이러는 현상이 벌어지죠. 금전이 줄고 재물이 줄고 돈 나가는 일이 생기고 짜증나니까 일이 되겠냐고. 짜증나면 뭐든지 안 됩니다. 운전하다가도 사고 날 수도 있고, 짜증나서 운전하다가는 또 더 큰 싸움도 나기도 하고, 막 또 짜증나 있으면 딴 사람이랑 싸움이 나기도 하고 막 그래. 응? 제가 하는 이야기 공감하시는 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인간 대 인간 궁합도 <clears throat> 서로 마음이 넓고 생각이 깊고 현명한 사람, 또 인자한 사람, 또 진짜 운기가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서로 같이 직원으로 만난다든지 뭐 위에 상사로 만나든지, 또 밑에 직원으로 들어와도 복덩이가 들어와야 돼. 예? 얼굴도 이쁘고 얼굴도 잘생기고 현명하고 똑똑하고 주변에 사람들도 많이 따르고, 똑똑하니까 일 처리도 잘하고, 주변에 사람이 많으니까 항상 성격이 밝고, 그런 사람들은 뭐를 해도 실적을 많이 올릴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런 직원을 둬야지 사장님이 그 직원의 또 도움을 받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래서 각자의 운 좋은 사람들 잘 만나야 돼. 예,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 운도 간접적으로 좋아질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또 그런 운 좋은 사람과 내 사주 팔자하고 서로 상호 보완적인 관계. 쉽게 말하면 성격이 맞으면 되는 겁니다. 성격이 맞으면 인간 궁합은 잘 맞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끼리, 성격 맞는 사람끼리 같이 일을 하면은 일은 당연히 잘 풀릴 수밖에 없지. 어려운 일이 생겨도 당연히 그건 돌파가 되지. 당연히 극복이 되지. 예? 둘이 기분 좋게 성격이 맞는데 그거 못 풀어나가겠습니까? 어떠한 문제도 다 풀어나가고 헤쳐나갈 수가 있지, 당연히. 근데 맨날 서로 계산적이고 계획적이고 음흉하고 거짓말하고 아주 그냥 뒷박치고 속이고 막 아주 그냥 서로 막 몰래 막 음흉하게 막 더 한 푼이라도 막 뺏어가려고 하고 또 돈이라도 막 서로 막 빼돌리려고 하고 조금이라도 안 주려고 하고 서로 그렇게 <laughs> 만나는 사람끼리는 파탄밖에 없어요. 오래 못 가. 모르고는 뭐 어느 정도 갈 수 있겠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다 그게 진실이 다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그동안에 나한테 이렇게 한 거야? 와, 이렇게 되는 거죠. 오래 못 가는 거예요. 사람을 속이면서 뭔가 음해를 하는 거는 오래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오래 갈 수 있는 거는 진실로 대하면은 오래 가지. 아, 진실로 대했는데 안 좋은 거를 볼 게 뭐가 있겠어. 진실로 대했으면 서로 진실된 것만 보기 때문에 서로 마음의 상처를 받을 일이 없지. 그러니까 당연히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가지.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가면은 회사가 됐든 일이 됐든 동업자가 됐든 친구 간이 됐든 아니면 연인 간이 됐든 부부 사이가 됐든 잘 풀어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은 인간 대 인간도 궁합도 좋은 거지만은 좋아야지 되는 거지만 내 운이 좋아야 되고 상대방 운이 좋아야 되고 또 내 운이 좋아야 나하고 궁합 좋은 상대방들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내 운이 좋아야 궁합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내 운이 나쁘면은 나를 망치고 해코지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한테 걸려갖고 아주 치명적으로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운부터 좋게 하려면은 무식하고 좀 이상한 사람들은 벽을 치고 빨리 끊어내고 이렇게 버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랑 성격이 잘 맞고 만나서 기분 좋고 대화가 잘 되는 사람들만 주변에 놔야 돼. 예, 그렇게 하고 내 부족한 거는 열심히 집이 됐든 뭐 가까운 절이 됐든 근처에 가서 부족한 그 운은 기도하면서 채우고요. 그러면은 나하고 궁합 좋은 인연법을 만나서 일이 잘 풀리게 되고, 일이 잘 풀리게 되면은 돈을 잘 벌게 되고, 돈이 잘 벌면은 내 가족들이랑 조금이라도 더 윤택하게 잘 사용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마음도 즐거워지고 행복해지는 거, 그런 이치가 있는 겁니다. 자, 인간 궁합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해가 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냥 들으시면은 참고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하면 궁합 좋은 인연을 만나려면 내 운을 상승시켜야 됩니다. 그것이 첫째입니다. 그래야지 좋은 인연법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하고 재미있는 유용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